How to get
세부에 새로 되게 예쁘게 생긴 여행지가 하나 생겼다 그래서 거기를 찾아서 지금 오고 있는데, 와, 오는 길이 너무 험난하고 힘드네요. 오프로드에다가 길도 좁아갖고 다 온 줄 알았는데 여기서 걸어가야 됩니다. 차량으로 오신 분들은 저처럼 걸어가야 돼요. 와, 일단 왔으니까 끝까지 가볼게요. <laughs> 아, 너무 먼데? <laughs> 너무 먼데요? 그냥 갈까? 저기 있는 데까지 가야 돼요. 걸어서. 여기도 한국 여행객들은 쉽지 않겠는데요? <laughs> 저 같은 사람들이나 오는 데지. 오, 경치 봐라. 와. I can't believe actually people are going here. It's very famous place in the SNS. What happened? <laughs> I hate SNS place. Instagram. Do you know Instagrammable very good view only in the picture, not the real. I think it's kind of I have some magics. If I choose the place, it's always on the top and always difficult to go.
Hopefully this kind also.
<laughs> 길이 요렇습니다. 갈 수 있으실까요? 여기는 오토바이를 타도 위험하겠다. 야, 와. 지금 여러분들은 40대 아저씨들이 사서 고생하는 영상을 보고 계신 겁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쭉 세부를 둘러보니까 요 북쪽부터 이렇게 쭉 한 바퀴 돌았잖아요. 남쪽까지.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세부는 뭐 태풍 피해고 뭐고 옛날하고 거의 동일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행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리고 확실히 남쪽은 도로가 별로 안 좋아요. 제 생각에는 북쪽으로 가시는 게, 요즘 여행 트렌드가 북쪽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남쪽에서 북쪽으로. 왜 도로가 그런가 물어봤더니 그 정치적인 것 때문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 북쪽 분들은 그 정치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강한가 봐요. 그래서 도로가 좋고 깨끗하고, 이 남쪽은 좀 약하다고 하더라고요. 남쪽은 전부 다 1차선이잖아요. 어쨌든 얘기를 하다 보니까 거의 다 왔어요. 자, 다 왔습니다. I think it's easier than I expected.
It just looks so hard.
Yeah.
But
Looks hard, but not.
not so. But still hard.
Yeah, not so. <laughs>
Boss, mahirap na to.
Pwede ra maka-walk in diri?
입장료가 100페소라고 하네요. 와우.
Oh.
오, 생각보다 크네. Bigger than I expected. 오, 여기 완전 괜찮은데? <laughs>
It says here you have to leave your slippers.
여기는 카트레셔리라는 장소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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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한데요? 뭐지? 예쁘잖아. 여기 완전 그 터키의 파묵칼레 같아요. 아시죠? 다들 파묵칼레. <laughs> 모르시나요? <laughs> 사진을 한 장 띄워드리겠습니다. 와, 멋지죠? 와, 수영하고 놀아야겠다 이제.
How to get my account password.
와, 역시나 오는 데는 힘들었지만 예쁘다는 거.
Oh, 5 peso is 30 minutes.
But where is the password?
It will appear here. Here, I will push this button.
Oh, so if you put 5 peso, only one person use 30 minutes? Person, one box.
One person, yeah.
신기하네요. 돈을 내고 와이파이를 쓸 수 있다는 5페소에 30분. 괜찮네요. 신기방기, 신기방기. What's the name of this?
Dog silog, I guess.
록실록?
Yeah.
록실록?
This one ham and egg. Supposed to be. That's why it's called.
여기는 그냥 여기만 와서 그냥 하루 종일 한 반나절 정도 그냥 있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계시는 분한테 물어봤더니 저희가 왔던 길 말고 다른 길이 있다고 하네요. 식당도 있고 술도 팔고 음식도 다 팔아서 여기 와서 밥 먹고 그냥 쭉 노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선글라스. Yeah, that's mine. 아, thank you. We. Thank you. You want me to take a picture of you? It's okay? Okay, thank you. 와, 다시 봐도 너무 예뻐요. 오, 예쁘죠?
네, 예쁩니다. 정말 예뻐요. 물 색깔도 예쁘고 물도 많이 차갑지 않고 적당히 차가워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발 담그면서 놀기도 좋고 물도 많이 깊지도 않고요. 애들 데리고 가서 놀면 참 좋긴 하겠다. 여기는 돌들도 미끄럽지 않고 되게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미끄럽지 않고 대신에 부드러워요, 돌이. 신기하죠? 지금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높이가 이 정도? 이런 데는 보이실라나? 이 정도 높이에요. 생각보다 깊지 않은 곳도 있고 아까 제가 다이빙 한 곳처럼 되게 깊은 곳도 있어서 남녀노소 놀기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 이상으로 괜찮아서 좀 놀라운데요? 좋네요. 한적하게 힐링하기 딱 좋다. 여기는 진짜 좀 private하게 놀고 싶은 사람들 오면 좋을 것 같아요. 헐미코브처럼. 좋다. 왜 이런 데를 지금 알았을까? 하긴 뭐 새로 생긴 곳이라니까. 아치 형이 또 사고 계세요. 이런 여행지는 사실은 외국인을 상대로 하는 여행지는 아닌데 view가 예쁘니까요. 그렇게 오는 거죠. 요즘 세부에서 인스타그램에 진짜 핫하게 뜨는 여행지이긴 한데 어떠신 것 같으세요? 난 좋은데. 하지만 다시 걸어가야 됩니다. 저희는 카르카에 있는 레촌 public market에 왔습니다. 여기서 레촌 먹고 갈 거예요.
You want if you just walk around it and you try all the stalls?
Already full. Full of
Compared to?
Oh yeah.
I think this one.
This one here?
You try.
Yeah. Or this.
This one is good.
Good. Ah, good.
Meat. Tara na, mao nang gitilawan ni. Naluya sa
필리핀에서는 세부의 레촌이 가장 맛있고요. 필리핀을 통틀어서 그 중에서 필리핀 세부에서는 이 레촌 마켓이 있는 곳은 여기 카르카시티가 유일합니다. 그래서 지금 카르카시티에 온 거고요. 다 맛을 보고 구매할 수 있으니까 저처럼 이렇게 형들한테 끌려다니는 사람들이 아니시면 여유 있게 보시면서 1kg에 600페소, 1kg면 5명이서 먹을 수 있는 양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밥도 샀어요. 그래서 밥하고 같이 먹으려고요.
You leave me notes before you leave, and lipstick on the bathroom mirror. The way you love could part the sea. I'm thankful that you want me, dear.
오늘 와이프가 오기로 해서 막탄에 픽업 나와 있습니다. 아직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앞에서 딱 대기하고 있어야겠다.